예, 안녕하세요. 목포 토지사랑 박소장입니다. 어, 지금 소개해드릴 토지는 어, 바닷가에 접한 소형 토지입니다. 참 귀한 매물이죠. 더구나 이곳은 교통 인프라 확충 및 여러가지 개발 호재와 더불어서 어, 실사용 목적의 토지, 그러니까 어, 전원주택이나 근생시설 용도로서도 아주 적합한 토지인 것 같습니다. 어, 총 면적 백이십삼 평이고요. 대지와 잡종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사진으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지의 위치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토지의 경계고요. 대지와 전 해가지고 면적은 백이십삼 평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뉘어서 아래는 잡종지 사십사 평, 이쪽은 대지 칠십구 평입니다. 위치는 해남군 화원면 매월리고요. 용도지역은 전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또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지목은 말씀드렸다시피 대지, 잡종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대지 칠십구 평, 잡종지 사십사 평에서 총 백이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수도 인입 용이하고요. 방위는 자 이쪽이 남향입니다. 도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넓은 도로에 접해져 있어요. 주차하기가 참 용이한 그런 위치입니다. 또 어, 소형 어선이 접안 가능한 이런 선착장이 있고요. 또 옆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해안 산책로, 산책로가 또 데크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시설은 이건데요. 이 소형 군부대입니다. 소형 군부대에 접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이쪽 인근에 이렇게 소형 토지, 집 지을 수 있는 소형 토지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목포 구등대, 이쪽으로 가면 오시아노 관광단지 쪽으로 가는 곳이죠. 이 해안도로를 따라서 명품 드라이브 코스로 조성될 예정에 있습니다. 추후 뭐 카페, 가든, 뭐 전원주택 용도로서도 어, 안성맞춤인 그런 토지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멀리서 찍은 사진을 보시면, 자, 물건지 위치는 이곳이죠. 이 해안도로 이쪽으로 가면 목포 구등대, 이쪽으로 가면 오시아노 관광단지입니다. 선착장이 있고요. 또 반대편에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자, 물건지 위치는 이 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착장이 있고요. 어, 자, 이게 이제 어, 해안도로인데요. 이쪽으로 가면 구등대, 이쪽으로 가면 오시아노 관광단지 쪽으로 가는 방향이죠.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전기 수도 인입하기 용이하고요. 어차피 이 해안도로를 지나갈 때는 이곳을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 근생시설로도 어, 적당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소형 토지 이쪽에 찾으시는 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현장 영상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땅입니다. 전체 계획관리지역이고 총 면적 백이십삼 평입니다. 전면 쪽으로 사십사 평이 잡종지고요. 후면 쪽으로 칠십칠 평이 지목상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백이십삼 평이고, 여기서부터 저 군부대 앞 진출입로 거기까지가 이 토지의 전면 경계인데요. 어, 한 이십삼 미터 정도 길이 나오고, 이쪽 후면 쪽 폭으로가 약 한 십구 미터 정도가 아, 토지의 폭입니다. 바로 후면으로는 이제 조그만 군부대가 아, 인접해져 있습니다. 그 토지 바로 전면에 이렇게, 어, 넓은 도로와 접해져 있고요. 버스 승강장과도 바로 인접해져 있습니다. 또한 바로 이 도로 맞은편, 도로와 접한 부분이 바로 바다입니다. 이쪽은 바로 바다입니다. 지금은 물이 많이 들어와 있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물 색깔이 약간 탁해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이 땅입니다. 뭐 전원주택, 단독주택도 좋고요. 어, 뭐 근린시설, 버스 승강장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또나 저 앞 도로로 가면 이제 해안도로 등대, 목포 구등대하고도 어, 연결하는 해안도로 올해 곧, 어, 지금 터널 공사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지고 올해 개통 예정입니다. 훨씬 어, 진입하기도 수월해지겠죠. 아, 이 토지고요. 이쪽 부분이 이제 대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대지 칠십칠 평.
어, 토지 형태는 약간 부정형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건축행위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어 보이는 어, 토지의 모양입니다. 자, 지금 이 땅입니다. 지금 이곳은 해남 화원면 매월리, 매월리 토지입니다. 자, 바로 뒤편으로는 이렇게 마을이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저쪽으로가 이제 해안도로 연결선상입니다. 해당 토지는 지금 이 토지고요. 보시면 이렇게 주변으로는 마을 공용시설, 운동기구도 있고, 어, 정자도 있고, 그 옆으로는 이렇게 어, 버스 승강장이 바로 있습니다. 승강장이 있고, 자, 이 토지고요. 후면 군부대. 자, 이 옆에 해안을 끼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어, 바닷가로 데크 조성을 다 해 놓아서 어, 바닷가 산책하기에 아주 좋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네요. 자, 이쪽에는 이제 소형 어선들이 정박할 수 있는 조그만 선착장이 하나 있고요. 어, 지금 저 이게 선착장, 조그만 선착장이 하나 있고, 지금 음, 데크를 어, 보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입 금지 해놨는데 살짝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우리 토지 옆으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데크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바닷가 쪽으로 쭉 연결선상으로 데크 되어 있고요.